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음 경험을 디자인하는 멘탈 경험 디자이너 조명국입니다. 살다 보면 상대방이 위로라고 건넨 말이 아무 쓸모가 없거나 오히려 상처가 되는 경우가 있죠. 당연히 그런 말들 들으면 자존감도 떨어지게 됩니다. 오늘은 제가 생각하는 가장 쓸모없는 위로 top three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야, 긍정적으로 생각해. 여러분들 혹시 이 말을 듣고 이렇게 생각하신 적 있나요? 아, 맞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걸 잊어버렸네. 아우, 내가 그걸 몰랐네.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해야겠어. 라고 말이죠. 보통 긍정적인 생각은 현재 상태가 긍정적이어서 연쇄작용으로 나오는 것이지, 현재 상태가 매우 부정적인데 그것들을 모두 무시하고 태도만 바꾼다고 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이 말이 오직 중립적인 사건에 대해서 내 생각의 방식을 선택할 수 있을 때만이 의미가 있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고 부정적으로 볼 수도 있을 때 우리는 긍정적인 부분을 보겠다고 선택할 수 있는 것이죠. 좀 더 현실적으로 말해보자면 부정적인 상황에서의 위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는 게 어때? 가 적절할 것 같습니다. 결국 문제 해결은 실행에 있지, 현실을 무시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기만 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을 테니까요. 두 번째, 에휴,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알기는 뭘 알아. 사실 나도 그리고 상대도 이렇게 될 줄 몰랐습니다. 보통 무슨 일에 대한 결과가 나쁘게 나오면 그 원인을 사후 분석하기는 쉽습니다. 이미 결론은 나왔고 그 결론으로 이끄는 요인들은 나중에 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맨날 나오는 말이 예고된 인재라는 말입니다. 분석하자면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문제 발생의 원인이고, 망하지 않으면 이러한 요인들은 성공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요인으로 해석되는 것뿐입니다. 우리는 결과가 나온 뒤에는 모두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보통 이 말은 안타까움을 표현할 때 쓰는 말이기는 하지만 의미가 없는 말입니다. 이 말 자체는 그렇게 너를 실패로 이끄는 요인들이 많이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너는 도대체 뭐 했냐? 책망에 가까운 표현인 것뿐이죠. 즉 위로와 공감이 나와야 할 타이밍에 비난이 오는 것이죠. 실패를 하고 난 뒤에 가장 힘든 건 당사자이지 그 말을 듣고 안타까워하는 내가 가장 힘든 건 아닙니다. 그러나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부정적인 감정이 생긴 것을 바로 당사자에게 내뱉는 거죠. 이 말을 듣고서 위로를 바란 사람이 느낄 감정은 좌절밖에는 없을 겁니다. 세 번째, 야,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우리나라의 특유의 위로의 방식 중에 하나인데요. 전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짜증이 나고 화가 납니다. 보통 A가 B에게 나 이러이러한 것들이 참 힘들어 라고 말하면 B는 심드렁하게 그 말을 듣고 야, 네가 겪은 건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겪은 건 이러이러해 라고 말하는 상황이 이어지는 거죠. A는 공감받고 싶은 욕구를 좌절당하고 자신의 감정을 평가절하당하며 대화는 기분이 나쁜 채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설사 B의 말에 A가 동조했다 하더라도 A는 자신의 상처를 외면하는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맞아, 이 일은 사실 별로 크지 않을 수 있는데 신경 쓰는 내가 좀 이상한 건가? 라고 생각하는 거죠. A의 아픔이 B의 아픔보다 객관적으로 작다고 해서 A의 아픔이 덜 느껴지거나 안 아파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발톱에 가시가 찔렸다고 할 때 누군가 심한 상처를 입었다는 말을 들었을 때 나의 통각이 마비되는 것은 아니니까요. 또한 A가 이야기를 꺼냈을 때 그 이야기를 듣는 B가 A의 상처보다 더 큰 경험을 했을 거라고 예상하면서 이야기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결국 이 말은 정말 아무런 효과도 내지 못합니다. 안 하는 게 나은 위로 방식인 거죠. 이때에는 나의 상처가 객관적으로 더 크다 하더라도 나의 아픔은 다른 상황 혹은 A의 이야기가 끝난 후에 위로받는 것이 중요하고, 지금은 A의 이야기에 위로하거나 공감해주는 것이 순서입니다. 물론 A의 말에 위로하고 싶은 마음이 일도 없어서 이런 말이 나왔다면 저는 할 말이 없겠지만요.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장 쓸데없는 위로는 무엇이 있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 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행하는 자존감 상담이나 사 주간의 온라인으로 자존감을 공부하는 자존감 스터디에 관심 있는 분은 이 영상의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그럼 안녕!